사이고 타카모리 첫 번째, 우치노 단나상와 고기나 히토 자나까. 우리 남편은 이런 사람이 아니야. 사이고 타카모리를 그린 NHK대하 드라마 세고동의 첫 장면에서 그의 세 번째 부인 이토가 한 말입니다. 사이고 타카모리가 세이난 전쟁에서 전사한 지 이십일 년이 지난 천팔백구십팔 년 우에노 공원에서 사이고의 제막식이 행해졌습니다. 부인의 말을 동상의 얼굴이 남편과 전혀 닮지 않았다 고 해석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사실은 저런 초췌한 모습으로 남들 앞에 나가는 사람이 아니다 라는 의미였다고 합니다. 그럼 동상의 얼굴이 남편과 전혀 닮지 않았다 고 알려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이고의 사진이 한 장도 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사진 찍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여 막부 말기의 영웅이면서도 그의 사진이나 초상이 전혀 없는 수수께끼가 많은 인물입니다. 교과서나 역사서에 나오는 그의 초상화의 모델이 된 것은 남동생 사이고 주도의 눈 언저리와 사촌동생 오야마 이와오의 입 주변입니다. 사이고는 사츠마번의 출신으로, 사츠마번은 시마즈 가문이 카마쿠라 시대부터 에도 시대까지 지배를 한 곳으로서, 시마즈 가문은 일본에서도 아주 오래된 집안이고 시대의 변화와 함께 명군을 많이 배출한 번입니다. 그 중에서도 막부 말기의 시마즈 나리아키라, 그리고 나리아키라가 사망한 뒤 그의 뒤를 이은 이복 형제 시마즈 히사미츠가 실권을 잡았는데, 이 두 사람은 정치적인 균형 감각이 상당히 뛰어난 개혁자이면서 현실감이 있는 정치가이기도 하였습니다. 사츠마번은 다른 번과 다른 특이한 점이 몇 개 있는데, 지리적인 면에서는 교토나 에도와 상당히 떨어져 있었기에 교토나 에도에서 발생하는 막부와 조정의 변혁으로부터 상당히 자유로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다에 둘러싸여 있었기 때문에 세계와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습니다. 즉 사츠마번은 해양국가로 발전하는데 유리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류큐 왕국이라는 존재도 간과할 수 없었습니다. 사츠마번은 천육백구 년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양해하에 류큐를 침입하였습니다. 하지만 류큐 왕국을 완전히 점령한 것은 아니고 실효지배라는 형태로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사츠마번이 류큐 왕국을 완전히 점령하지 않은 것은 중국, 청나라도 류큐 왕국에 어느 정도의 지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시절만 해도 중국을 중심으로 조공무역이 활발하였고, 일본이 중국에 조공을 하면 그 조공에 대해서 몇십 배, 몇백 배로 보상을 해주었습니다. 따라서 막부 입장에서는 류큐 공화국을 통해 중국과의 라인을 가지고 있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고 판단하여 실효지배를 하는 정도로 만족을 했던 것입니다.
에도 막부는 기본적으로 쇄국 정책을 펼쳤고 일본인이 외국에 나가거나 외국인이 들어오는 것을 철저하게 막았으며 기독교를 배척하였습니다. 하지만 사츠마번은 류큐 왕국을 통해서 해외의 문물이나 정보를 많이 입수하였기에 나리아키라와 히사미츠는 그 덕분으로 다양한 세계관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츠마번이 다른 번과 다른 점이라고 하면 쇼군과의 혼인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나름대로 중앙정부나 조정에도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습니다.